문장의 종류 시작. 문장의 종류. 자, 평서문이래요. 읽어볼까요? 아, 잠깐만 기다려. 어떤 사실이나 시작. 어떤 사실을 서술하는 문장으로 긍정문이랑 부정문이 있대요. 자, 긍정문이라는 건 그냥 쓰는 걸 긍정문이라 그러고, 그지? 부정문에서는 not이 붙일 수 있어. 자, 여기서 너네가 이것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하나 공부할 필요가 있겠죠. 자, 맨 위에 사는 애 무슨 동사? 아래 사는 애는? 그렇죠. 얘네들 뒤에는 뭐를 붙일 수 있죠, 우리가? Not을 붙일 수 있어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자, 근데 조동사하고 비동사는 not을 붙일 수 있는데 일반 동사는 안 되잖아요. 그지? 일반 동사를 부정어 만들려고, 부정문을 만들려고 그러면 여기 있지? 마침표 찍는 거 우리는 평서문이라 그래요. 이해되셨어요? 뭐가 필요하죠? Do, the, 지. 이해됐어? 이렇게 되는 거야. Keeping your promise. 시작. Important. 해석하실까요? 것이 중요하죠. 야, 봐봐. 동사 어디 있어요? 동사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뭐가 돼요, 여러분? 주어가 되죠. 자, 이거 무슨 거예요? 준, 동사, 뒤에 목적어. 됐지? 자, 준동사가 무슨 자리에 쓰인 거야, 이제? 주어 자리에. 이해되시죠? 그럼 무슨 구일까, 이거? 명사? 이해되는 거 맞아, 이제? 자, 명사구가 되는 거고. 얘는 없어서는 안 되는 거야. 몇 형식? 그렇지. 고민할 필요 없잖아. 그지? I won't be 시작. I won't be at the party tonight. 나는 어디에 있지 않을 거야, 오늘 밤에? 파티에 있지 않을 거야. 자, 요거는 요렇게가 동사인 거 아시겠어요? 여러분 위에다가 말고 옆에다 필기 하나 하세요. 비동사 뒤에. 보어, 형용사, 명사일 때는 뭐뭐다, 뭐뭐이다. 비동사 뒤에 전치사구가 오면 어디 어디에 장소에 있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이걸 외우세요. 이걸 언제 배우는지 아세요, 여러분? 중1 때 배웁니다. 까먹어서 그렇지. 그렇게 머리를 쥐어짜는 게 아니라 필기라는 걸 하셔야 돼요. 됐어요? 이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나는 뭐뭐다. 나는 어디 어디에 있다. 그럼 뒤에 보세요. At the party 그랬어. 뭐가 왔어요? 그러면 이 비동사는 해석을 어떻게 할까요? 있다라고 하셔야 돼요. 이해되셨어요? 그럼 뭐야? 있지 않을 거야. 오늘 밤에. 오케이? 몇 형식? 이 형식으로 보시면 돼요. 자, 얘를 우리는 긍정문이라고 하고, 됐니? 얘를 우리는 부정문이라고 합니다. 됐죠?
뭐 조동사 할 때 선생님 필기하는 소리 안 하잖아, 우석아. 선생님 필기해 할 때 우석이 연설 적어. 자, 의문문 읽어보자. 시작. 의문을 나타내는 문장으로 yes, no로 대답할 수 있는 일반 의문문. 또 하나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그렇죠. 2번 쓰세요. 3번 이렇게 의문문의 종류는 3개입니다. 여러분들이 약간 생소할 겁니다. 다 배운 거지만. 그렇지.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자, 그럼 여기다가 필기하셔야겠죠? 의문사에는 몇 개가 있지? 써보자. 언제, 어디서 이렇게 쓰는 연습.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이렇게 쓰는 연습. 얘를 우리는 의문부사라고 해요. 얘를 의문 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필기하세요. 요건 암기하셔야 돼요. 자, 필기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물어봤으면 대답을 yes나 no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의문사로 물어봤을 때는 절대 yes나 no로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바보가 돼. How old are you? 네. 너 어디 사니? Where do you live? 아니요. 말이 안 되잖아요. 자, 근데 보세요. Can you help me? 시작. 너 나 도와줄 수 있니? 그러면 자, 조동사로 물어보면 그대로 조동사로 대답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근데 너 한신 아파트에 사니?
네.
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얘들아, are you doctor? 여긴 필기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내가 쓰는 겁니다. Are you doctor? 너 의사니? 그러면 yes, I 비동사니까 am 이렇게 대답하면 돼요. 이해됐니? Is she a doctor? Yes, she is. 자, 다시 한번 올라가면 조동사랑 비동사랑 문장이 시작됩니다. 의문문은. 이해됐죠? 조동사랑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가면서 우리는 의문문을 만들어내요. 오케이? 근데 어때? 일반 동사 그거 행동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문장에 조동사가 없으면 do does가 도와준다고. Do does. 이해되죠? 자, 밑에는 의문사를 이용한 의문문이네요. Where do you live? 해석은요. 너는 그러면 대답은 무조건 이 시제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해됐지? 내가 항상 주어 그대로 받고 동사 그대로 받으라 그랬죠? 어디 살아? 이 where에 대한 대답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이해되셨어요? 자, 세 번째 갑니다. 여러분들이 안 배우고 안 배웠던 You don't know Mary, do you? 이거를 우리 쓰세요. 옆에다가 부가 의문문 필기.
분명히 필기라고 했는데 왜 그렇게 한 템포가 늦어? 네. 자, 부가 의문문은 얘들아 어려우면 이해 못 하셔도 괜찮아요. 하나만 아시면 돼요. 자, 너 모르지? 그렇지? 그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이건 중요하지 않아. 여기가 부정이면 뭐라고? 여긴 긍정으로 물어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대답이 중요해요. 내가 모르면 그냥 don't know야. 뭐라고 얘들아? I don't know고 거기에 대한 대답이 그냥 여기가 not이면 앞에를 no밖에 못 쓴다는 얘기예요. 자, 해석 어떻게 될까요? 너 메리 모르지, 그치? 응, 나 몰라 이거야. 해석 써볼까요, 여기다가? 응, 나 몰라. 맞아요. 이거 헷갈려요. 근데 여기까지 알 필요 없어요, 지금. 자, 근데요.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세요. 부가 의문문은 필기할 필요는 없어요. 이해만 하세요. 자, 뭐라고 얘들아? 부가. 자, 영어에선 tag ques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tag question, 꼬랑지 다른 거. You should go now. 너 지금 가야 되지. 그런 다음에 이게 무슨 동사야 얘들아? 조동사죠. 그래 안 그래? 그럼 shouldn't you 하면 돼요. 뭐라고요? Shouldn't you 시작. Shouldn't you 긍정이니까 여기 뭐로 바꿨어? 부정. 이해됐죠? 자, you can't play the piano. 너 피아노 못 치지. 칠 수 없지. 피아노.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긍정이니까 can you? 그렇지. 할 수 없지 너? 이러면 대답은 할 수 있으면 무조건 I can이에요. 이해돼 안 돼? 못하면 I can't야. 그 다음에 뭘 찾아? 앞에 이게 긍정이면 yes, 여기는 no를 쓰시면 돼요. 오케이? 이해되시는 거 맞아요? 근데 하나만 더 합니다. You ate hamburger. 너가 햄버거 먹었지. 그렇지 않니? 그럴라 뭐라고 할래 여기? 일반 동사네. 일반 동사의 과거형이네. 뭘까요? 그렇지. Didn't you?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요것만 얘 두더지가 살아나는 거고 나머지는 비동사나 조동사가 그대로 받아주시면 돼요. 이해됐죠? Didn't you? 그랬어. 먹었으면 뭘까 얘들아? Yes, I did. 무조건. 이해됐니? 응, 나 먹었어 이거예요. 이해됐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또 하나 해볼까요?
She is a doctor. 걔 의사야. 그렇지 않니? 뭐라고 할래요? 비동사니까 isn't she 뭐라고 얘들아? 무조건 얘들아 잘 기억해. 좀비는 못 건드려요. 이해됐어? 좀비가 있으면 이걸로 부가의문문 만드시고요. 됐니? 좀비가 있으면 이걸로 not 붙이시면 돼요. 부정문. 됐니? 좀비가 있으면 얘를 주어 앞으로 보내서 의문문 만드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가 있으면? 조동사랑 비동사가 문장 안에 있으면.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할 수 있어요? 정말 우리가 수도 없이 보는 부가의문문이 뭔지 아세요? 아, 오늘 날씨 좋다. It is fine. Isn't it? 정말 많이 들을 겁니다. 영어건 뭐고 어디서든. It's fine. 정말 좋아. Isn't it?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런 것도 많이 써. You know, don't you? 이렇게. 너 알지? 그렇지 않아? 너 알잖아. 막 이렇게. You don't know, do you? 이거 되게 많이 써요. 자, 아무튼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우리 문장의 종류에는 뭐가 있다? 첫 번째 다시 읽어볼까요? 평서문 시작. 자, 평서문에 뭐하고 뭐가 있대요? 부정문이 있대요. 됐니? 또 뭐가 있대요? 의문문. 이해됐어요? 의문문에는 무슨 의문문? 그냥 일반 의문문은 조동사랑 비동사가 앞으로 나가는 걸 일반 의문문. 됐니? 두 번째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됐어요? 또 하나는 부가의문문. 수업 시간 끝나면 이거 다 쓰고 가라 그럴 거야 내가. 자, 명령, 어머 끝났네. 명령문이 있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자, 읽어볼게요. 명령, 요구, 금지 등을 시작. 천천히 나가잖아. 자, be polite 시작. Elderly. 자, 해석하면은요. 나이 드신 분한테는 공손해라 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밑에도 한번 봐볼까요? 그냥 명령문 don't worry 시작. Don't worry about it. 누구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그렇죠. 맨 마지막에 let's 시작. Let's go get something to eat. 우리 가재. 뭐하러 가재? 얻으러 가재. 이해됐어요? 먹으러 가재 뭔가를. 이해되셨죠? 그렇죠. Let's go는 무조건 오형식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거는 그냥 명령문은 간단하게 얘들아. 요거는 청유문이야. 뭐라고요? 알 거 없어요. 이거 그냥 let's는 무조건 뒤에 동사의 원형이다만 아시면 돼. 너무 복잡하죠. 이런 거 알 필요 없어요. 아셨죠? 딱 하나만 아시면 돼요. 뭐의 원형으로 시작했지? 비동사의 원형. 자, 뭐로 시작했지 얘들아? 동사의 어떻게 보면 원형이에요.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니까. 그죠? 즉 주어가 있어요? 없어요? 자, 이유는 뭐예요? you가 생략된 거예요. 명령문. 됐어요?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돼요. 명령문은 쓰세요. 그냥 명령문은.
필기 이거. 주어 you가 생략됨. 이거 다 알 필요 없어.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한다. 그래서 동사로 시작한다로 시작. 그럼 너네 또 헷갈리겠다. 동사로 시작한다. 비동사로 시작한다거나 worry, 걱정해라 그에 대해서 또는 don't worry 이런 식으로. 이게 명령문이에요. 자, 뒤에 있는 걸 지워버리세요. 너무 헷갈리니까. 자, 감탄문 뽑아다가 딱 하나 쓰세요. 느낌표. 이게 끝이에요. 알 거 없어요. 자, 감탄은 읽어보자. 기쁨, 슬픔 시작. 나타내는 문장으로 what a 형명, 주동, how형, 주동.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있죠? 정말 많이 해드렸죠? 그냥 입에 착 달라붙게 외우라고 했습니다. What a 형명 주동 시작. How형 주동. 그러면 얘를 어떻게 바꿨을 수 있니? 읽어봐 먼저. What a smart boy 시작. 그는 얼마나 똑똑한 소년인가. 원래 문장은 뭐였냐면은요. 그렇죠. He 써보자. He is a very 이거였어. 써 이거. 자, 이 very가 뭐로 바뀐 거예요 지금? what으로 바뀐 겁니다. 정말 매우 똑똑한 소년이었습니다. 자, 옆에 것도 밑에 것도 여러분들이 바꿔보세요. How형 주동 시작. 그럼 원래 문장은 뭐였을까? The movie 시작. Was very interesting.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근데 이 very가 how로 바뀐 거야. 왜? 여기 끝이 형용사밖에 없으니까 how형 주동 이해됐니? 여기가 명사가 있으니까 what a 형명 뭐라고요? 이렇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요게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뭐라고 얘들아? 이렇게만 써. 생략 가능. 어떻게가 주어 동사가 한꺼번에 생략이 가능해. 그래서 what a 형명, 주어 동사가 생략된 상태에서 what a 형명이 남아야 되고요. 주어 동사가 생략한 상태에서 how 플러스 형용사만 남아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문제를 그냥 한번 풀어보고 다음 시간에 풀고 가세요. 풀고 같이 해. 자, 몇 시에 영화가 시작되니?
이거 머릿속에 복습을 해갖고 오긴 해야겠다. 진짜 큰일 났네. 몇 시에 영화가 시작되니? 이거 뭐가 틀렸어, 너네? 동사 어디서 동사? Start가 동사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의문문이잖아. 그래, 안 그래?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What time? 얘가 주어잖아. 의문문을 어떻게 봐? 일반 동사네? 그렇죠. 시작. What time does the movie start? 이렇게 돼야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세요? 자, 읽어볼게. He went to the party. 시작. Yesterday. 자, 뭐가 돼야 돼요? 그렇죠. Didn't he? 이렇게 돼야죠. 이해되시죠? 무슨 의문문? 부가 의문문. 1번은 무슨 의문문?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3번 갑니다. 시작. 그렇죠. 뭐가 끝났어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하면 맞는 문장이 돼요, 여러분? 그렇지. 뭐가 돼야 돼? 그렇, did you finish가 돼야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런 거 모르는 게 아니라 그냥 아셔야 되는 거잖아. 그죠? 조동사나 또는 비동사로 시작한다니까요. 이해됐어요? 이게 그냥 일반 의문문 됐니? 자, 4번 해보세요. 너의 귀중한 시간을 그것에 낭비하지 마라 그랬어. 뭐뭐 하지 마라 하고 뭐라는 거야, 지금? 명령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 뭐가 돼야 돼? not이. 그렇지. Waste가 무슨 뜻이니까, 얘들아? 얘가 무슨 동사야, waste가? 일반 동사잖아. 그래, 안 그래? 일반 동사 부정 어떻게 한다 그랬죠? Do does가 해줘야죠. 그래요, 안 그래요? Don't waste. 뭐라고요? 이해돼, 안 돼? 가지 마. 뭐라고 그럴 거야, 너를? Don't go. 똥꼬가 아니고 don't go 그러잖아. 그치? Don't go. 자, don't waste. 낭비하지 마. 자, 밑에도 한번 봐보세요, 얘들아. 얜 동사라서 그래. 밑에 한번 보세요. 조용히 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아기를 깨울 거야. 그래서 이거 틀렸다. Do quiet가 아니라, 잘해요. 자, be quiet. 이유는 뭐가 돼야 돼요? 형용사라서 맞아요? 오케이, 이겁니다. 이해돼? 이 배우는 꽤 잘생겼다. 그렇지 않니? 자, the actor, this actor 시작. Is quite handsome. 너무 잘생겨서 그렇지 않니? 뭐가 돼야 돼요? 그렇지. Isn't he? 됐어요.
이해되는 거 맞아, 둘? 자, 다음 문장을 감탄문. 자, 감탄문 동그라미 뭐로 하면 돼? 느낌표. 됐어요, 여러분? 자, 해보자. The lecture was 시작. The lecture was very interesting. 자, 동사 어디 있어요? Was, was. 그지? 그럼 very에다 동그라미 해줘야죠. 근데 very 다음에 있는 게 형명까지 있어? 형용사만 있어? 형용사 명사까지 있어? 형용사만 있어? Inspiring. 조용히 해, 밖에! 뭐밖에 없어? Inspiring. 형용사밖에 없더라. 그럼 뭐로 바꿔야 돼, 우리는? How 써, 여기다. How 형 주동. 아, 쟤네 왜 일찍 와서 떠들지? 1학년 조용히 하세요. 자, 뭐야, how 다음에 뭐 쓸 거야? Inspiring. 그대로 시작. How inspiring. 그 다음 the lecture was. 됐니? 이해돼요, 안 돼요? 밑에 봐봐. She is a very 시작. Pretty girl. 자, 동사 어디 있어요? 오케이. 자, very에다 동그라미. 뭐 있어? 형명까지 있죠. 그래요, 안 그래요? 자, 뭐로 바꾸실래요? What a 형명 시작. 명주동 바꾸세요. What. 그 다음에 그렇지. She is 됐어요? 제 마지막 풀고 끝낼 겁니다. Those flowers are 시작. Very lovely. 동사 어디 있어요? 그렇지. 뒤에 명사까지 나왔어? 형용사까지 나왔어? 그럼 어떻게 돼요? How 형 주동 시작. How lovely 시작. How lovely. 그 다음 those flowers are 쓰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어?
Lovely랑 헷갈려. Lovely 그거지.
어, lovely는 ly 형용사잖아. 너 되게 많이 외웠었어.
아, 얘가 처음에 부사라 해가지고.
그랬어? ly 형용사. 자, 이해되셨죠?